먼저 배우가 무대에 서야지 빛나는데 무대에 세워주신 대표님 이하 연출님, 음악감독님 감사드리고, 그리고 함께해준 동료 배우들이 너무 훌륭하셔서 많이 에너지도 받았고 공부도 많이 했고, 어, 초연에 이어서 재연이라는 무대에 디미트리로 참여하면서 부담도 많이 컸는데 그 부담을 덜어준 풍래와 형훈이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계속 이렇게 인사하는 동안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 이렇게 봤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카메라로 저희를 담아, 담으시잖아요. 담고 싶은 순간을 눈으로 여러분들 다 담아놓고 가슴속에 담고 다음에 돌아올 때까지 간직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표도르 역할을 했던 심재현입니다. 아, 뭐 앞에서 다 얘기를 했지만 어, 되게 건강하게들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다들 건강해서 또 만났으면 좋겠고요. 어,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이 없었다면 저희가 여기에 서 있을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리를 마련해준 우리 스태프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저희가 좀 더 겸손해지고 차가워지는 마음으로 준비해서 아마 대표님 가실 거죠? 어, 저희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대표님은 가실 거예요. 아, 아무튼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산 탈춤을 췄던 표도르, 네, 최영우라고 합니다. 네. 네, 아유, 좋아요. 네, 너무 어, 되게 국제적인 위기 속에서도 네, 이렇게 극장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공연하면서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아요. 배우분들, 뭐 스태프분들, 네, 그리고 뭐 우리 관객 여러분들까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즐거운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공연을 하면서 정말 많이 되는 이름들이 많아요. 이 공연을 끝나고 그 이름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예, 강기훈 군과 한번 자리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아, 기도. 아. 안녕하세요. 아,
넘어가, 넘어가.
쇼미더머니 랩을 했던 네, 김주호입니다. 네. 아, 어제 공연 끝나고 오늘 아침에 음, 이제 공연이 끝났으니까 아침에 면도를 싹 하고 나오니까 우리 어, 애기가 아빠 이상해
어쩐지 젊어 보이더라고 오늘.
낯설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예. 어, 이 까라마조프 참 뭐 앞서도 얘기했지만 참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이 시국에 까라마조프라는 이 공연을 보겠다는 그 의지를 가지고 행동으로 <laughs> 보여주신, 의지야 행동이야 뭐가 뭐 뭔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 시국에 참 목숨 걸고 예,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자칫 이 작품이 빛을 보지 못하, 못했을 수도 있었는데 또 이렇게 이 작품을 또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자유극장에 올려주신 과수원 어, 대표님께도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공연하는 내내, 연습하는 내내 우리는 이어져 있었던 열세 명의 배우들 너무 수고했다는 말을 또 뭐 어쩔 수 없이 제일 <laughs> 큰형이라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저희가 무엇을 하든, 아, 피아노 우리, 우리 맡았던 우리 인해 감독님과 성민 감독에도 마-, 어, 감사하는 말씀드리고 싶고, 우리 배우들이 뭘 하든 간에 허용을 해준 우리 연출, 음악 감독님, 안무 감독님 다시 한번 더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 향후 이 작품이 어쨌든 우리 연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뭐 십 년을 내다보고 더 디벨롭을 시키려고 하는데 어떤 형태가 됐든 어떤, 어, 주제가 됐든 바뀌지 않는 어떤 그 묵직한 울림을 안고 향후 십 년과 함께 어, 같이 갈 수 있는 작품이 있어서 저에게는 너무나도 영광이고, 아마 배우분들, 아마 또 이 작품을 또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같이 세월을 함께 할 수 있다는 뭔가 있다는 게 너무 감개무량한 것, 한 것 같습니다. 아, 아무쪼록 잊지 마시고, 아마 좀 저의 자그마한 바람이 있다면은 우리 막내 준이가 효도를 하는 그날까지 <laughs> 예, 효도를 하고 제가, 어, 조시마 창도를 하고 <laughs> 그런 어떤 세월이 흘러도 참 이 작품이, 어, 우리 한국 뮤지컬 역사의 전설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 함께하는 여정에 여러분들이 함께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네.